지금 찍 찍어요.
그렇지, 찍어봐. 그냥 찍어. 스트레이트. 아니, 스트레이트로 세게 찍어봐.
여기다가?
아, 여기다 얼굴 때렸는데 스트레이트 세게 찍어.
그러니까
더 세게 찍어봐. 더 세게. 진짜 강하게. 아, 엄청 세게 찍어봐, 진짜로. 헤이. 아니, 진짜 세게. 아, 진짜 세게 찍어봐. 자, 제가 이 저번 강의 때 <laughs> 배 세게 때리라고 찍었는데 찍어도 끄떡이 없어요. 자, 왜 그러냐? 이거는 제가 알기 때문에. 그래서 중요한 건 여러분, 스트레이트 찍으라고 해서 막 갖다 찍으면 안 되고 속여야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이거 요거 말씀드리려고 지금 찍는데 속여야 돼요. 한번 해보세요. 다시 스트레이트를 내가 나오면 나온다 찍어봐. 배를 알고 요새 뭐 유튜브 보면은 배 막 때리라 해가지고 한 때려봐. 배 때리라 해가지고 세게 때려봐. 이거는 제가 지금 뭐 완벽하게 단련은 안 됐지만 웬만한 단련을 하면은 무조건 가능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? 속여야지 상대가 복식으로 치워보세요. 상대 이렇게 다 쓱쓱 하다 쓱쓱 배 때립니다 하고 때리면은 배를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안 아프잖아.
아, 아프세요?
아니, 아니, 아, 그렇지. 지금은 내가 준비를 지금도 지금도 약간 속인 것 같은데 해, 해보세요.
예, 예. 살짝 속여가지고.
자, 힘 줘봐. 아니, 그냥 세게 이게 진짜 이거를 알면은 저기 뭐야 안 아프단 말이에요. 근데 속였을 때 상대를 꼭 쓱쓱 하다가 퉁빵 하던가 아니면 상, 눈빛도 속여야 돼요. 눈을 보면서 배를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. 배를 보면서 얼굴을 찍어야 되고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알면은 안 아프다, 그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지금 속여야 된다. 해보세요. 위아래 빵빵. 무릎. 어우, 지금 봐봐. 지금 속이면 아프단 말이에요. <laughs> 진짜로 아파요. 속이면 이렇게 더 디테일하게 속이면 눈빛도 속이고 쓱쓱도 마찬가지. 몸의 움직임도 안 나갈 것 같이 하면서도 찍어버려야 된다. 그래야 맞고 간다. 그 말씀 드리려고. 그래서 위아래 쓱쓱 움직이다 움직이다가 찍어. 어, 그렇죠. 더 세게 움직이다가 쓱쓱 세게 때려야지. 움직이다가 쓱쓱. 어우, 그렇죠. 속여야 돼. 움직이다가 때리고 가만히 서서 때리려고 하면은 안 되고. 또 잽도 마찬가지겠죠. 뚝뚝 위아래 빡빡. 그렇죠. 아니 아니 밑에 주고 위에 잽 좀 밑에 스트레이트 찍어.
밑에 주고.
그렇죠. 위에 위에 주고 밑에 가야 돼. 스트레이트 찍어. 그렇죠. 스트레이트 빼. 위에 원투지 하마도. 아니 원투 원투.
아,
어, 그렇죠. 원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원투 빵빵. 그렇죠. 한 번 원투 이렇게 나와. 다시 한번 원투 강하게. 그렇지. 이렇게 때려야 맛이 가지. 그냥 스트레이트 때리라고 배 스트레이트 찍으니까 이거 좋다고 그러더라도 그냥 막 갖다 찍어봐야 의미가 없다. 그런 말씀 드리면서 뭐 하실 말씀 한번 우리 평촌권도 최고의 얼짱 우리 이용준
아야. 평창원투 화이팅!
아, 한 말씀 한, <laughs> 한 말씀 하세요.
한 말씀이요.
뭐 어떤 하실 말씀?
뭐 아무튼 촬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드려요. 여, 여자친구한테 여자친구 최고의 얼짱 아닙니까?
네. 아유, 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 평촌권투 화이팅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평촌권투 화이팅.
아무튼 감사합니다. 속여야 된다. 속여야 돼. 상대를 위아래 속여야 돼. 아래 위 속여야 돼. 속여야 된다. 감사합니다.